오키야, 어서 자자.
응? 엄마도 같이 자.
아, 그래. 엄마도 같이 자자.
엄마, 우리 기도하고 자.
기도할까?
엄마가 기도해.
어, 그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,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.
엄마, 괜찮아?
어, 오키야, 너 아빠가 있으면 좋겠어?
응? 응, 우리도 아빠 하나 있으면 좋겠다.
오키야, 오키 아버지는 오키가 세상에 나오기도 전에 돌아가셨어.
그날 밤 저녁밥을 먹고 나니까 어머니는 오키를 불러앉히고 머리를 새로 빗겨주었습니다. 옷도 새 것으로 다려주고 신발, 모자 모두 새 것을 꺼내 입혀주었습니다.
엄마, 어디 가?
오키야, 이 아저씨께 인사드려라.
아, 너가 오키니? 조카 딸이랬나?
내 여동생의 딸. 경선이 외동딸이야.
오키야, 이리 와봐. 오, <laughs> 눈이 경선이랑 판박이네.
자, 오키야. 이 아저씨는 너희 아버지 옛날 친구인데 오늘부터 이 사랑방에 계실 거다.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. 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거슬러 괴롭히지는 않겠소. 하고 싶은 말, 하려 했던 말 이대로 다 남겨두고서 혹시나 기대도 포기하려 하오. 그대 부디 잘 지내시오. 오키야, 이거 인형 가져.
응? 이쁘다.
오키는 아저씨 가면 아저씨 잊어버리고 말겠지?
아니.
오키는 아저씨가 서랍에서 꺼내준 이쁜 인형을 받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
큰 외삼촌, 작은 외삼촌 공필성. 아저씨 임호기. 오키 함지수. 어머니 김소정. 음향 최태영. 내레이션 박정현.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저희가 각색한 오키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? 저희 극단의 다른 공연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가 12월 3일에 있습니다. 그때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.